터미널을 잘못 와서, 야, 이 근처에 터미널이 많네요. 네, 산후안이라고 하는 데를 가는데 What time does this bus leave? What time?
Uh, eleven.
eleven.
Yeah, you tell your friend that's the body number. Yes, you know.
어?
You send him the body number. Yeah.
아,
W seven four seven.
어우, 어우. 자, 일단 뭐 가면서 그때 또 해결해 볼게요. 어쨌든 버스를 탔습니다. 아, 여기서 한 세 시간 정도 걸린다 그래요. 자, 동네 버스를 타고 세 시간 동안 한번 또 달려가 봅니다. 아, 여기 보면은 뭐 주변에 사람도 많고 이 중에 뭐 영어 하는 사람들 많잖아, 필리핀은. 어? 뭐 여기 여기 가지고 아, I'm a famous blogger. 내가 이게 이게 필리핀식 영어 잘하거든. 아, are you student?
No.
No? You are not student? 아, 뭐, 내, 내 옆에 젊은 친구 있고 영어 하는 친구 있으니까 아유, 뭐 가다가 모르면 물어보지. 뭐가 문제야. 사람 사는데, 그죠? 해보겠습니다. 와, 이게 되게 재밌는 거 있어요. What is that?
Jollibee Yum Burger.
아, 아, 졸리, 졸리비가 굉장히 유명한 이, 아, 졸리비.
Yum Burger Jollibee Burger in the Philippines. Yes. This is true Jollibee Burger. Yes, sixty-five.
How much is Jollibee? sixty-five. I have, oh, of course, I won't have one.
You want Jollibee? Okay.
이 졸리비가 이 저 우리나라에 따지면 롯데리아거든요.
Yeah, Jollibee.
예.
Ketchup you want?
아, no ketchup.
Okay.
아, 이 돈, 돈이 저 손도 되게 재밌잖아요, 그죠? 아, 손가락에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Biruin mo yun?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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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옛날에 그 우리나라 기차 타면은 그런 거 있었잖아. 완행포, 완행 기차 타면은 저기 어디더라? 가면은 가락국수, 가락국, 아, 천안. 천안의 명물 호두과자, 뭐 가락국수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이리 뭐 이런데 지금은 이리가 아니죠.
Charot.
아, 여기는 아직도 이런 게 있다라는 게 아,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Jollibee Burger. Jollibee.
예.
Yum Burger po.
뭔가를 자꾸 갖고 들어와서 파네. 예. 이 햄버거가 육십오 페소니까 한 천칠백 원 정도 되는 건가? 어, 싸지는 않다, 그죠? 예. 아, 싼 건가? <laughs> 어디든지 다녀도 잘 먹어야 돼. 아무거나 잘 먹고 아무 데서나 잘 자고 그래야 살아. 그래야 미, 미움 안 받고, 그죠? 응. 어디 가서나 잘 먹고 잘 자고 그래야 사랑받아. 잘 웃고. 어, 어, 어. 그럼 뭐 영어 못해도 돼요. 그럼 다 사람 사는 데인데. 자, 일단 산후안이라고 하는 아, 여기 이제 작은 도시에 터미널에 세 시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좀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야, 이게 여기는 화장실이요. 씨알이라고 그럽니다. Comfort Room, 편안한 방, 어, 휴게실, restroom 비슷하죠, 그죠? 비슷합니다. 야, 근데 야, 이게 화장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여자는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남자 여자가 이게 뭐 공용인 것 같은데. 아, 이게 남자 수, 어, 야, 뭐 그래도 뭐 중국보다는 나은 건가? 모르겠다. 예, 하여간 도착했어요.
There.
Tricycle?
Alright, yeah.
Tricycle?
Yeah.
Uh, I got the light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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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iya.
Yeah.
How much?
How much? Um, uh,
One person?
what is your resort?
Huh?
What is your resort?
Resort? I don't know. I have to go find.
Five.
Yeah.
You, you can go.
How much? How much?
Four hundred.
Ah, ha, ha, ha.
No need.
Three.
Uh, twenty-five kilometers and then thirty minutes kilo and then thirty twenty-six kilometers and then thirty minutes and then you can go.
Huh? I know, I know, I know, I know. three hundred.
Yeah.
Okay?
Okay?
three hundred.
Yeah, okay.
아, 어, 이제 사백 페소 달라 그랬는데 한 삼십 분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Let's go. We can go. fifty, one fifty.
아, 뭐, 맞아. 한 삼십 분 가는데, 가는데,
Okay, okay, yes, okay. Yeah, yeah, over there.
아, 그래, 그래, 그래. 한 삼십 분 가는데 사백 페소 달라 그랬으니까 사백 페소면 한 만 원이잖아요. 아, 근데 일단 삼백 페소로 깎았는데 나중에 이제 사백 페소 줘야지. 예. 예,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예. 왜냐면 또 팁도 줘야 또 기분 좋게 일을 하잖아요. 일단 여기서 환전을 좀 해야 되는데, 어우, 뭐 장사가 안 되나 보다. 엄청 좋아하네. 어우, 막 따끈따끈하고. 잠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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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 아니야. 잠깐만. 일단 환전을 좀 해야 됩니다. Amigo, 어, I, I have to change money first.
Richard. Money? No.
어, you know where? Money change.
Yeah, okay, okay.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이게 이었어 하나? 야, 이 아들도 같이 탔어. 여기다 이제 친구 넣고 웃겨 죽겠어. <laughs> 이제 지금서부터 어, 이제 모험 있는 예, adventure를 시작을 합니다. 먼저 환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오, 오, 어, 머리가 머리가 다 가지고 이거, 어우, 아, 야, 아, 내가 키가 이렇게 큰지 몰랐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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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다 가지고 이거, 어우, 허리 숙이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아, 웃겨 죽겠어. 아, 봅시다. 아, 가다가 일단 환전상을 좀 들렸습니다. 근데 어우, 여긴 그냥 뭐 동네 슈퍼 같은 데인데 이런 데서 환전을 해주나 봐. 예, 어우, 난, 난 태생이, 태생이 동남아 출신인가? 왜 이런 데 오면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 아, 아, 참 좋습니다. 아. 환전을 했어요. 우리 내가 우리 애 용돈 먼저 줘야지. Cute boy. <laughs> 아들하고 같이 하는데, 어? 기분 좋게 이러 다녀야지. 아, 나 내가 이렇게 키가 클 줄 몰랐습니다. 고개를 들 수가 없어. 너무 낮아가지고 머리가 그냥 막 아, 정말 아들을 믿고. 자, 이렇게 이제 아, 뚝뚝이를 타고 이 동네를 와서 예약을 안 한 상태니까 여기저기 둘러봤는데요. 야, 근데 정말 <laughs> 아주 험한 데는 진짜 좀 못 자겠고, 여기는 그래도 조금 좋은 곳입니다. 에, 좋은 곳인데, 아, 방을 하나 저기 해변 쪽으로 어, 예약을 했습니다. 네, 자, 이제 여기 그 리조트를 보니까요, 가족 단위로 와서 음식을 준비를 해 와서, 아, 그래서 여기서 먹고, 그래서 대부분이 여기 리조트 몇 군데를 갔는데 식당들이 없어요, 레스토랑이. 근데 저는 이제 혼자 온 사람이니까 어, 배달의 민족이 있을 것 같진 않고 <laughs> 그러니까 레스토랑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한쪽에 호텔도 있고 어, 레스토랑도 있고, 어, 저기는 교회도 있네요. 여기 성당이겠죠? 어, 주말 여기는 그, 어, 캐톨릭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여기 이렇게 놀러 와서도 일요일이 되면은 아, 이렇게 예배를 볼 수 있게끔, 아, 미사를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해놓은 모양입니다. 네. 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에, 어디 가나 이제 캐롤도 들리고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서 아, 이 필리핀 사람들의 가족 문화, 아, 주말 문화 이런 거를 좀 경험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외국인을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저 말고는 못 봤는데, 음, 여기 일단 풀장도 있고, 이렇게 막 고급스러운 그런 리조트는 당연히 아닙니다. 근데 이 동네에서는 그래도 꽤 좋은 리조트 같아요. 이 동네에서는. 어, 아까 제가 봤던 그 리조트들에 비해서는 많이 비싸고 많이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제 제 방이 있거든요. Show me my room. Okay, this is the key and uh, okay. 자, 제가 아까 아, 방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짐을 놔두고 사무실을 갔다 왔거든요. 아, 보겠습니다. 아, 정말 산 넘고 물 건너 여기까지 왔네.
This is your
아, 힘을 팍 줘야 열리더라고. 허이, 허이. 네, 좋죠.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예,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아주 좋죠. 이 정도. 약간 좀 냄새가 나긴 하는데 뭐 필리핀이니까 어, 뭐 화장실도 있고 욕실도 있고, 예, 그럼 됐습니다. 예, 아주 훌륭합니다. 에어컨, 에어컨도 켜놓고 빵빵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요가 이제 바로 바로 이 앞이 바다잖아요. 아, 난 이게 좋더라고. 예. 저는 뭐 오늘이 이제 여기가 금요일 저녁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방이 없으면 뭐 어떻게 여기 여행 온 사람이나 가정집에 인사하고 들어가서 하룻밤 묵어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방도 있고 좋네요. 한가하네. 예, 한가합니다. 여기 이제 필리핀 사람들은 뭔가를 이렇게 그룹으로 가족 단위로 그렇게 뭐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 보면은 자리 같은 것들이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ouvenir. And this was souvenir.
예.
Rep magnet.
음, 예.
Very cheap, cheap price, sir.
아, 마그넷도 있고. 아, 기회 되면은 어우, 여기가 조용한 바다예요, 그죠? 예, 그게 뭐 요란한 그런 바다는 아닙니다. 예. 예, 뭐 동네 바다고 전혀 유명한 그런 곳은 아니니까. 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아무것도 없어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냥 머리 식히고 이런저런 생각 혼자 해보기에는 참 오히려 좋은 곳이다. 여기 뭐 뭐가 많네. 예. 한번 옷을 그러면은 지금 상태인데 이렇게 좀 뭐, 어, 놔둘 거 놔두고 한번 나가야 되겠다. 아, 참. <laughs> 내가 어쩌다 여기까지 왔냐고! <laughs> 운명이라는 게, 저 가끔은 이제 뭐 캐나다에 가서도 어떨 때 이렇게 공원 걸을 때 되면 지금 내가 여기에 왜 와 있지? 그럴 때가 있는데 오늘도 그런 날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어찌 하다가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왔나 싶은데, 아, 사는 게 다 그런 거죠, 그죠? 아, 여기는 여기 나름대로 매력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번잡하지 않고 유명한 해변이 아니니까. 여기는 local beach거든요. 다시 얘기해서 아, 필리핀 사람들이 그냥 주로 오는, 아, 그런 그 동네 beach예요. 예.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의 생활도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 옛날 우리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때, 아, 뭐 대학교 때 엠티 가고 그랬을 때 그때의 약간 느낌? 네, 그런 게 있습니다. 아, 참 좋다. 저기 꼬맹이들이 저기 많네. 가서 우리 꼬마들은 뭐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다 고기 잡는 배일 텐데, 이런 배들이. 아, 아, 이게 뭐 관광객들 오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딱 봐도 동네 사람들. 아, 아. 이런 데 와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지금 얼마나 잘 사나 하는 것들이 느껴지죠. 예. 여기는 이제 가족인가 보다. Hi po! 예, 뭐 다 그냥 사이좋게 지내잖아요. 예. 아, 물속에 이렇게 들어가서 더운데. 예. 여기는 뭐 할머니, 아, 그리고 딸들이랑 Korea! Korea! 우리가 사람들 다 친해요. 사람들 다 친절하고. 어? 친절하잖아요, 사람들이. 예. 아, 부럽지 않아요? 이렇게 꼬맹이들이 많다라는 게.
Hello po.
아, hello, po. Po가 friend거든요. 안녕, 친구. 그런 말이야. 우리나라는 어딜 가면 요즘 이렇게 꼬맹이들을 볼 수 있나?
Arigato.
어? ありがとう래, 애가. 나 일본 사람처럼 보이나?
Arigato gozaimasu.
안녕하세요.
Salamat.
코리아. 아, 예쁘다, 애들.
Arigato. Arigato.
옛날에는 어디 가면 다 ありがとう라 그랬는데 <laughs> 요즘은, 요즘은 그래도 안녕하세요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Eh!
어이.
Uh, sisikat tayo dyan. Sikat na kami. Bili mo din ako ganto. Sikat na po kami sa video.
<laughs> 귀여워라.
근데 참 예쁘다. 필리핀 애들이 참 예쁜 것 같아, 그죠? 이거 얼마나 예뻐. 어.
What did you say?
음.
Oh, what did you say?
얘네는 영어도 잘해.
What did you say? In Tagalog.
조그만 애들도 여기도 이제 조금 먹고 살만한 사람들은 국제학교를 보내잖아요.
What did you say in Tagalog?
여기서도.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공립학교가 있고 사립학교가 있고 그런데 그래도 조금 사는 사람들은 사립학교를 보내는데 사립학교에 가면 수업을 다 영어로 하거든요. 많은 경우에. 그러니까 애들이 영어를 잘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조금 이 상류층 사람들은 어, 따갈로그어만 하는 게 아니라 영어하고 따갈로그어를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하더라고요. 뭐 어떤 그 공연장 이런 데 가도 이렇게 좀 수준이 있는 공연장에 가면은 영어하고 따갈로그어를 막 섞어가면서 대화를 하더라고요. 에. 근데 여기도 어, 조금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은 영어를 못합니다. 따갈로그어밖에 못합니다. 어, 그래서 이 나라도 보면은 영어가, 영어의 유창성이 그리고 영어의 발음 이런 걸 들어보면 어느 정도 어, 이 나라 사람들에서도 경제 규모 같은 게 조금 잡히게 돼요. 꼬마애들도 영어 잘하잖아요. 예. 여기에 이렇게 주말에 올 만한 사람들은 다 영어를 할 줄 안다라는 얘기죠. 예. Hello.
Hello.
Is that your daughter?
Your daughter?
That one. I'm a son. No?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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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brother?
No?
아니고. 아유, 얘, 얘 어디 표정이 왜 이렇게 예쁘냐? 아이, 참.
Ang cute mo daw.
아휴. 어우, 뜨겁습니다. 아, 여기서 조금 며칠 있으면 그냥 다 깜둥이 되겠다.
What?
아, 애들이 영어를 다 잘해. 기본적으로 기본 영어는 다 합니다. 어. 아. 제가 이 필리핀을 좋아하는 이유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니하오, 이니하오.
제가 안녕.
이니하오. 이니하오.
안녕. 필리핀 사람들이 아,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도 다 영어를 하잖아요.
Can I
그런데 이제 태국이나 베트남이나 이런 데 가면은 관광업에 종사하는 어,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영어를 하죠. 근데 일반인들은, 우리가 접하는 일반인들은 이제 좀 클래스가 위에 있는 사람들은 영어를 물론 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영어를 잘 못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오히려 뭐 베트남이나 라오스나 뭐 이런 나라들, 이런 나라들 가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을 만나면 조금 긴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관광객들을 대하는 선수인가 보다. 이건 뭘까? What is this?
Ice cream.
아, 아이스크림.
아, 아, 오요요요. 아, 이게 아이스크림이구나. 오, 오케이. 아이스크림.
That's my son.
애들, 애들이 너무 많아.
Anong name ng ano? Are you vlogger?
아, 아 블로거, 예.
Anong name mo?
여기서는 유튜브라고 그러지 않고 블로거라고 그러더라고.
Anong, Hi!
어.
What's the name of YouTube?
여기는 지금 uh, this is a third child.
Yes.
세 번째. This is your first one?
Anong name? No. YouTube niya? Sa search natin.
어, nephew.
That's my sister.
Sis, your sister?
Yes.
어, 동, 여동생이라고? 딸이 아니고?
Ah, libre lang.
어, 이 친구는 지금 스물여덟이라 그랬는데.
Kuya, thank you. This is my son. What's the name of your ano,
어,
Eh, pogi.
vlog? What's the name of your YouTube channel?
어, 여기 아들. 어,
What's your name, YouTube channel?
I'll subscribe you.
channel? This is YouTuber.
YouTuber.
아, 야, 막 그냥 또.
Tagi, aling.
아유, 좋아 죽어.
What's the what's the name?
What's the name?
I'm gonna subscribe you.
I'll show you later. Hey, 자, how much is one?
Yes. See you later, daw. I see you later.
fifty, fifty, 오, 오십면 싸진 않은데, 오십면 얼마냐? 어, 이오십, 천 원
Uy, hindi kayo kasali.
Kuya Bob,
Kami lang dalawa.
정도 되는구나. 아, 오케이.
Muna ang dalawa.
오케이, well, everybody come and I will share.
Oh, come, come.
I'll treat. 자, 그래.
Ay! Halika dito!
뭐 파티 한번 하자. 어.
Libre!
내가 뭐 그 정도 못 하겠냐? <laughs> 오케이, 포!
It's free.
예, <laughs> 아니야, free가 free라니.
Kuya, kami muna.
이게 뭐 내가 이게 뭐 only, only, only boys and girls.
It's free.
Ay, boys and girl.
Only kids. 아, you. <laughs> Only kids.
Kids lang. Kids.
Yay!
자, 자, 내가
Alin na, kids?
Kids.
Kids!
Kids.
Chocolate lang!
어, 그래, 그래.
Chocolate!
Only ten.
Halika na, kids!
ten, ten, ten.
Kids!
오케이?
Ilan na tayo?
First come, first served. 자, 선착순 열 명.
Sampu lang daw.
My mother is ninety-one years old.
어, 어, 오케이.
He is birthday.
어, 어, 오케이.
She's birthday.
I, I'll have one for her.
Ah.
오케이? 야, 오늘 아흔한 살 되신 할머니가 계시는데, 할머니를 위해서 제가 오늘 생일이, 아, 생일이라, 아, 생일이라 오늘 여기 오셨구나.
Hindi, siya naman. Sinedo! Hello!
자, 생일 선물로 아이스크림 하나 제가 증정하겠습니다.
Siya lumapit, di ba? Seryo? Uy, ice cream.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애들?
Dami na lang chocolate, chocolate.
참 착하고 예쁘고, 어, 어쩌면 이렇게 애들이 난 너무 좋은데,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애들이 표정이 밝고 그냥 이렇게 그냥 깨끗한 이런 아이들을 한국에서는 요즘 참 보기 힘들어요, 사실.
Akin muna, buntis muna. Dahil ako'y buntis, kaya siya naglibre na ice. Ano daw? What's the name of your vlog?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thank you.
예, 한국에서는 참 이렇게 천진난만한 사람 보기가.
What's your name? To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Muna kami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an I take a picture with you?
어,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자, 자,
Nak, dali, nak. Dito, dito. Ah.
What's your name?
여기 뭐 오늘 파티하고 있습니다.
What's your name?
Anong ulam kami, kuya?
예. Where, where's your mom?
Isa sa sen- senior citizen.
Okay, okay. One for your mom.
Unahin mo muna sila, M M.
예, 오늘 생신,
Thank
Ilan, ilan?
오케이, 생신이라니까 하나 주고.
you.
Dalawa.
Singapore.
예, 뭐 이런 데 와서
Lima. O, lima pa. Lima pa. O, eto, kuya.
아, 참
Ayan, sakto yun sa kanila. Saka to, ang isa.
좋은 일 하는 것도 괜찮죠.
Huwag na si Sam. Si Ebe, Huwag na.
예, 뭐, 그냥 뭐 한 개 지금 한 오백 원 정도 하거든요.
Na-late sila eh. Ano na lang tayo, bawal naman ako nito.
예. 아, 오백 원인가? 가만 있어봐.
Maselan ka ba?
오십 페소면, 오십 페소면 얼마? 이오십, 천, 천 원.
Meto pa! Oh!
아니야. 아, 오십 페소면 얼마? 천 원인가? 그렇지, 천 원. 천 원 조금 더 되는구나. 네.
Meron yung pala mo, oh.
네.
Tara, iiyak yan.
알겠습니다.
Tara, hati kami. Ma'am, ako muna bago ikaw.
자, 오늘 친구들한테 아이스크림 파티 한번 하고. 아, 어우, 애들의 표정이 난 너무 예쁜 것 같아.
Ayan, oh, tag-isa. Kuya, sama pa yan. Ayan, tag-isa kayong dalawa.
애들이 이렇게 막 다들 천사 같지 않아요? 예? 아, 정말 이렇게 정말 이 순수한 아이들의 모습 난 너무 좋아.
Lele!
아, 우리 한국이 지금 제일 문제가 애기가 없다라는 거잖아. 아기들이 없다라는 거. 예. 빨리 아이들이 좀 많이 좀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Thank you.
오케이, four, everybody, thank you. 예, 예. 좋습니다. 아, 오케이, happy birthday. 예.
It's ninety-one years old.
아, 그러니까 구십일 세 올해. 와, 대단하시다. 구십일 세, 잠깐만 이렇게 turn around, turn around this way. 야, 구십일 세. 와, my mom ninety-seven years old.
My mom, ninety-one.
My mom, my mom.
Ay, my mom, ninety-seven.
예. 야, 구십일 세 되신 할머니 오래 사세요. Live long.
Live long.
Live long. 오케이.
What is the secret?
아, 참 보기 너무 좋습니다. 너무 너무 보기 좋습니다. 음, 행복해라. 예. 음, 그냥 이렇게 착한 사람들, 표정이 예쁜 사람들하고 있으면은 그냥 그거 자체로도 그냥 힐링이 되고, 어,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그죠? 예. 하, 행복하다. 여기는 뭐 완전 동네네. 아, 그러니까 it's a family? Big family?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뭘 이렇게 싸갖고 와가지고 주말에, 아, 이런 리조트에서 가족들이 이렇게 모임을 많이 하나 봐요. 그러니까 여기는 식당이 있는 게 아니고 주로 이렇게 뭘 싸갖고 와서 먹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 아, 얘도 너무 예쁘다. 아, so cute. 아, 예뻐라. 너도 예쁘다, 야. <laughs> 아, 참. 세상에나. 아휴, 좋아. 여기 보면 애나 어른이나 다 천사 같아 보이잖아요. 애들도 얼마나 예쁘게 생겼어, 착하게. 에이, 표정도 예뻐. 어머나! <laughs> 어머나, 예뻐라. 아, 아, 그 안타깝게도 아, 한국은 이제 많이 서구화가 돼서 아, 조그만 아이들도 이렇게 막 카메라 갖다 대고 그러면은 어, 막 이르고 그래요. 그리고 굉장히 막 무서워하고 조심하고 저 사람 나쁜 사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먼저 하거든요. 근데 뭐 한국뿐만 아니라 뭐 미국, 캐나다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요즘 제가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 이제는 어쩔 수 없이 그죠? 그런 순수함을 많이 잃어버렸어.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 어, 뭐 동남아 지역, 어, 동남아 지역을, 아, 동남아 지역을 이렇게 가끔 오면은 사람들이 표정이 너무 선해서, 어, 표정이 너무 이렇게 막 착해 보이고 그래서, 어, 내 자신이, 내 자신이 그냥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What's your name? Echo. Wow. What's your name? YouTube.
What's your
아, 깨끗해지는 거예요.
What's your name?
page? What's your name of
In page, page, page.
예전에 막 지금 내가 유튜브 한다니까 그냥 유튜브 채널이 뭐냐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No!
Sawadee ka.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애들이, 아휴, 애들이 참
Thank you.
Ano pangalan page mo?
정말, 아, 이렇게 애들이, 아.
Hi.
<laughs>
What's your name of page? Hi.
오늘 여기서,
Ay, siya na lang. Oh.
오늘 여기서 제가 아이스크림 스무 개 쏜다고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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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백 배 쏜대.
What's your name of page? Hey.
아, 열 개, 열 개 쌌구나. 열 개 싸서 만, 만, 만 천 원 뭐 그 정도 썼는데, 아이들 좋아하는 거 봐요. 어? 한국에서 이런 기쁨을 가는 게 가능해요? 아, 아, 나도 어떻게 물속을 한번 들어가 보든지 해야 되겠다. 아, 너무 좋아. 아, 이 아저씨도 오늘 덕분에 많이 팔아서. Thank you, Paul.
Thank you po.
Good luck. 음, 아, salamat.
Salamat.
Can we take a picture?
어, sure. 아, 같이 또 사진 찍자네. 오케이. 아, 찍자. 어, you, you go ahead. You go ahead with your camera. 자, 하나, 둘. 하나.
Which one? Which one? Which one?
No, no, this one, this one.
Okay.
하나, 둘.
Three, two, one.
Thank you. <laughs> 이 재미로 삽니다. 아, 이 재미로 살아. 아. 아, 막 가슴이 막 뭉클뭉클해. 나는, 나는 도대체 무슨 복을 타고 나서 이렇게 행복할까? 그냥 세상 사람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 그래도 나름 먼 곳인데 아, 왔지만 온 보람이 있습니다. 네. 그냥 일반 그 관광객들이 가는 그런 곳이 아니니까 아, 느낌 자체가 조금 색다르고, 그죠? 행복합니다. 여긴 뭐 명색이 레스토랑이긴 한데 아무도 없습니다. 뭐 대, 제가 그래도 주문을 하나 해서 저 어디서 만들어 갖고 왔나 봐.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무래도 식사가 좀 부실하긴 하네. 엊그제 그 새우 요리 먹었던 거에 비하면 진짜 너무 부실하긴 합니다. 음. <laughs> 그래도 배가 고프면 뭐든지 먹을 수 있어. 그럼. 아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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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디야, 그죠? <laughs> 근데 닭이 그래도 맛있다. 음. 계란이 시골 계란이라서 그런지 맛있습니다. 배고프면 일단 먹어. 아, 깨끗이 다 먹었습니다. 근데 양이 좀 부족해서 이렇게 제가 좀 더 시켰어요. 음, 계란 세 개만 좀 붙여오라 그랬거든요. 계란 엄청 대식가예요.